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어깨 운동 중이에요. 지금 어깨하고 삼두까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챔피언짐 리모델링해서 어깨 운동 중에 있어요. 지금 거의 막바지예요. 이제 bent over랑 사레레를 이제 컴파운드 묶어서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하고 끝날 거예요. 끝내고 이제 삼두 운동 들어갑니다. 그냥 벗어야 사니까 벗고 해볼까? <laughs> 분명히 말하지만 어깨 운동입니다. 어깨 운동. 가슴 아니에요. 다 아무 말씀도 없구나. 네.
아이고, 여기 까졌네. 피하겠다, 안에. 배 아프겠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지. 까졌네? 유진PTV님의 어깨 삼두. 어깨 끝났는데? <laughs> 어깨는 처음에 overhead press 5구보를 했고, 그 다음에 shoulder press machine 3세트. 제가 한 열흘 정도 운동을 못해서 지금 강도를 좀 약하게 해서 하고 있어요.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 5고보 하고 shoulder press machine 3세트 고중량으로 하고, 사레레 bent over 4세트 compound로 했고, 이제 3두 들어가면 3두. 오케이, 오케이. 원래 체력이 되면은 shoulder press machine 3, 5세트 하겠는데, 오랜만에 운동이라서 빨리 털렸어요, 지금. Bent over. 그리고 중량은 사레레는 8kg. 8kg입니다. 8kg. 그 이제 3두.
그러니까 웜업을 한번 해줘야 되니까. 좀 잘 보이게 할게요, 각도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두는 컴파운드나 막 superset 이런 거 좋아해요. 90도 돌아가 있다고? 그럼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역시 각도발. 이렇게 되는구나. 자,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하고 삼두가 안 보인다고? 이런. 삼두가 안 보였어요? 보였을 텐데? 보이지 않나? 삼두가 약해서 안 보인다는 건가요, 혹시? 설마, 설마, 설마? 예, one arm dumbbell extension까지. 아, 폰 각도를 낮춰야 된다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좀 어설퍼서. 네, one arm 여러분을 위해서. 야, 아, 보이는구나, 이렇게. 이거 12kg.
쉬어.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 화면 밖으로 초반 어색하시고 그러셔도 분명 재밌는 방송 하시네. 고맙습니다. 예. 재밌는 방송. 이게 가벼운 마음으로 하면 할 수 있겠는데, 제 운동을 이제 실제로 하면서 방송하는 게 사실 힘들더라고요. 말도 해야 되고. 삼두. 왼쪽이 다친 쪽이라 좀 약해요. 오른쪽이 있어, 오른쪽이. 이렇게 하면 없어 보이네. 그렇습니다. 다시 갑니다. 자, 15개. 후후. 와, 지쳤다.
와. 팔뚝이 45라고요? 깡패스더 전문가님? 저도 45예요, 45. 팔 운동할 때 아드레날린, 아, 예, 버프 제대로 하십시오. 아유, 비 온다고 안 가면 안 되죠. 비 와도 파이팅이게. 비 온 날 운동이 더 잘 돼요. 헬스장 요즘 코로나 집단 감염 터지고 있어서 1년째 집콕 중이라고요? 아유, 고생하십니다. 이제 관리 잘하는 데는 잘해요. 저희는 마스크 벗으면 나가라고 하거든요. 무조건 나가라고 하진 않고 마스크 꼭 쓰라고 하고 자꾸 그러면은 이제 얘기해요. 저는 다른 사람에도 이제 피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2분할 끝났습니다. 예. 그 한 블럭 전체를 다 경험해봤기 때문에 저도 이제 조금 뭐 한 3, 4주 정도 컨디션 끌어올려서 이제 제 시합, 제 루틴대로 하면서 시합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태령아, 야, 진짜 다른 애 같아. <laughs> 잘 가, 내일 봐. 어깨 밀리터리 할 때 등받이 하냐고요? 아니요, 저는 밀리터리 안 합니다. 밀리터리 잘 안 해요. 그리고 만약에 하면 등받이를 대고 해요. 와. 3도 털렸어, 3도 털렸어. 지금 3세트째인데.
어우. 어깨 할 때 <clears throat> overhead press, overhead press도 원래 잘 안 했었는데 루틴에 넣고 있고, 머신으로 하고 있고, 덤벨도 하고. 저는 이제 골고루 하는 걸 좋아해요. 골고루. 예, 이분할은 루틴 5주 적응주까지 6주 기간이 끝나서 이제 제 스타일대로 이제 원래대로 이제 합니다. 이제. 자, 이제 한 세트씩만 더 하고 끝낼게요. 아우, 끝났어, 끝났어. 이 라인이 이게 장두가 외측까지, 제가 외측이 조금 약한데 장두에 비해서는 외측이 약해서 외측을 좀 열심히 하죠, 스타일이. 다이어트 하나도 안 돼 있어서 그냥 떡이네, 떡. 좀 세퍼 나가야 되는데 다이어트가 좀 되면은 세퍼 나갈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팔은 제가 팔꿈치 부상이랑 손목이 조금 안 좋아서 예전에 하던 운동량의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강도도 그렇고 많이 하지 않습니다. 괜히 또 무리하다가 또 다치면 안 되니까 이제 크게 한번 다쳐보고 나니까 안 다치면서 안 아프게 하는 게 최고 같아요. 그걸 목표로 지금 하고 있어요. 한 번만 더 이제 컴파운드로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좀 바꿔서.
와.
네네네. 네. 뽑아봐요. 됐어요.
왜?
아, 시장 밖에 바닥 해놓은 거 퇴근하신다고 해서 3일짜리라고.
와.
아, 뭐 많이 오셨네.
너도 잘 아직 멀었지? 자, 오랜만에 떡겸이랑 한번 서보겠습니다. 떡겸이랑 여기가 조명이 아, 이 조명 좋다.
여기가 너무 조명이 조금씩
네, 저 하시는 떡개미. 떡개미. 예. 턱걸이 바벨 로우 데드리프트만 한다면 괜찮죠. 예.
우와이님, 손목 수술한 이후로 lying triceps extension이나 중량이 많이 줄었고 close grip 벤치를 못하는데 케이블만으로는 계속 키운다. 케이블이랑 약간 press machine 같은 거를 좀 그립을 좁게 narrow grip으로 해서 그 손목에 부담이 안 가는 각도로 한번 찾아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케이블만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을 것 같고, 저야 뭐 기본 그 예전에 했던 그 운동 강도와 양이 있어서 근육 발달이 좀 돼 있는 상태니까 사실 이제는 뭐 가슴 아니 삼두 매스를 엄청나게 키우는 건 사실 안 될 것 같고요. 현실적으로 그냥 이제 삼두가 약간 좀 다듬는 개념으로만 컨셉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제 이 수술하신 분은 우와이님은 좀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뭐 나이나 뭐 이런 부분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 뭐 관절에 부담 안 가는 각도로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무조건 이제 막 이렇게 케이블만 하는 거는 네, 케이블보다는 골고루 섞어서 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예, 권민성님의 사이즈 좋죠. 저도 뭐 나쁜 편은 아닌데 저보다 사이즈가 더 좋아서 아까 그 같이 포즈를 한 친구가 좋아요. 저보다 나이는 나이가 동갑은 아닌데 그냥 친구라고 해요. 그냥 이제 호칭 이렇게 여러분한테 얘기할 땐 편하게 뭐, 아, 동생인데 뭐라고 막 하면은 좀, 저는 막 나이 많다고 막 이렇게 그런 걸 막 강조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운동이 끝났습니다 이제. 뭐 트로피가 많이 보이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20대입니다. 머신으로라도 잘 찾아서 close를 하시는지. 아, 20대면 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프지 않은 각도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수술까지 할 정도면 좀 심하셨나 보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뼈 조각 제거만 했는데 이제 인대가 좀 단축돼 있어서, 그리고 이게 상대적으로 좀 약해 있으니까 좀 부담 가는, 손목에 부담 가는, 전완에 좀 부담이 가는 동작을 하고 나면 좀 뻐근하거든요. 되게 심각한 편은 아니라서 어쨌든 수술이 잘 돼서 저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끝냈고요. 운동 후에 제가 먹는 이 보충제는 잠깐만요. 요즘에는 이제 비시즌이기 때문에 제가 간편하게 먹는 거를 뭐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내돈내산이라 제가 돈 주고 사 먹는 거고 뭐 판매도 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런 건데 이제 프로틴유 먹습니다. 이게 단백질 20g에 탄수도 좀 들어있고 골고루 들어있어서 탄수 20g, 24g, 당도 좀 들어있고 골고루 들어있어서 이거 그냥 간단하게 먹어요. 맛도 있고. 일단 맛있어. 배가 안 들어가서 미치겠다고요? 왜 안 들어갈까요? 운동을 하고 있는데도 안 들어가네? 몸은 정직해요. 적게 먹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구나. 덜 먹고 더 움직이면 빠져요. 예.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안 빠지는 몸은 없습니다. 안 빠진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그 속도가 개인차는 있는데 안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절대 안 빠진 사람 없어요.
아, 더 먹고 덜 움직여서, 예. 예. 파악하셨군요. <laughs> 그 부분을 좀 신경 써서 하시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오늘 어깨 삼두, 어깨는 뭐 간단하게 거의 마무리 막셋 할 때 이제 방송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하고 3두까지 이제 케이블 운동으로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다들 예, 오늘 3.1절 국경일이죠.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내일부터 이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만 끝내겠게요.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12명 시청 중인데 좋아요가 3개밖에 안 나오네요. 아까 얘기했어야 되는데. 진짜 2도 약하다. 와, 딱 3도만 아까 포즈 했어야 되는데 2도가 거의 없네. 3도만 펌핑해서 그래요. 네, 아, 좋아요 늘었네요. 네. 고맙습니다. 마칠게요. 바이바이.